왔어, 왔어. 와, 여기 포인트 좋다. 왔어, 왔어. 아, 입질이 한 번에 한 번이네. 자, 우럭 왔다, 왔다. 우와. 한 번에 한 번, 일 타 일 피. 자, 우럭. 안녕하세요, 인생낚시입니다. 아, 지금은 일곱 시 반인데 제가 분명히 다섯 시 반에 눈을 떴는데, 야, 이거 좀만 더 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일어났더니 일곱 시 반이 됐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이런 경험 진짜 많으시죠? 이 낚시를 하기 전날은 잠이 안 옵니다. 설레서. 제가 루어 낚시만 한 이십오 년 정도 한 것 같은데 이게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아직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다 그렇더라고요. 낚시하기 전날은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아, 이거 못 일어나겠더라고. 그래서 오늘 낚시 가지 말자 이러고 눈을 감고 잠깐 누워 있었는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 안 가면 또 언제 가겠습니까? 지금 오월이고 한참 나올 시기인데 사실 뭐 요즘에 좀 안 나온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오월달에 배스 언제 한번 물어주는 막 폭발적인 입질을 하는 날이 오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부랴부랴 이렇게 다시 눈을 뜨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서산 쪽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고요. 오랜만에 어제 비가 좀 왔거든요. 비가 오면은 샘물 유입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랜만에 성암저수지 한번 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암저수지 같이 가시죠. 고고! 자, 이렇게 성암저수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많이 바뀌었네. 여기 뭐 단독주택 단지들도 많이 생기고 필드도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한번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딩 시간이 끝나가지고 제가 오늘 고기를 오전에 좀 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성암지에서 뱀을 좀 많이 봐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한번 잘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올까? 나올까? 뱀이 있나 보고, 성암지 뱀이 많더라고. 일단 어우, 배스 냄새가 나는데 다운 샷, 조그만 거 다운 샷으로 일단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어우, 나무가 있어가지고. 자, 첫 캐스팅. 자, 와, 정말 많이 바뀌었다. 제가 성암지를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요. 예전에 여기서 고기를 많이 잡았거든요. 성암지에 왔다가 자몽지에 왔다가 왔다 갔다 많이 했었는데 자몽지가 낚시 금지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잘 안 오게 됐었는데 왠지 여기도 조만간 낚시 금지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분위기가 사유지가 많이 생겼네. 제가 낚시 장화를 새로 샀습니다. 오늘 개시했어요. 원래 쓰던 거를 버리고 약간 물이 좀 새가지고 낚시 장화를 샀는데, 이게 장화를 신는 이유가 뭐 물론 물에 들어가기 위함도 있지만 전 사실 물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 뱀 때문에 그렇습니다. 뱀 때문에. 뱀이 무서워가지고. 잘 봐야 돼. 뱀 있어. 딱 뱀 나오기 좋게 생겼다. 지금 딱 시즌이거든. 오지마. 나 뱀 싫어해. 자, 얘가 수심이 좀 낮은 편인데 장화도 새 건데 좀 들어가 볼까? 자, 물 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어차피 들어와도 많이 못 들어옵니다. 자, 첫 캐스팅 실패. 아직 뭐 낚시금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나저나 오늘 피딩 시간 놓치고 와가지고 지금 해가 중천에 떴네요. 피딩 시간 놓쳐서 낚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바닥에 수초가 많다. 몇 번만 더 테스트 해볼게요.
아, 날씨도 딱 좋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원래 이거 커버 지형을 좀 노려줘야 되는데, 왔, 왔! 아, 잔챙이, 잔챙이 두두둑 왔습니다. 고기 있는 거 확인했죠? 고기 있어요. 자, 작은 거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이쪽에 좀 그래도 커버 지형이 있으니까 고기가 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작은 것들 요번에 무조건 꺼낸다. 달달달 달달달. 느낌이 잔챙이였어요. 저는 잔챙이 좋아합니다. 물론 고기를 큰 거 잡으면 뭐 기분은 좋겠죠. 근데 생명의 무게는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고기의 무게는 달라도. 자, 세 번째 캐스팅에서 입질이 들어온 걸 보면 오늘 낚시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최근에 붕어 낚시를 좀 갔다 와가지고 배스가 너무 잡고 싶었거든요. 자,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배스 낚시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 나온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습니다. 아직 도파민은 안 나오고 있는데 나의 도파민을 꺼내줄 배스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붕어 하시는 아저씨들도 계시고 하니까 심심하진 않네요. 자, 채비 바꿔서 텍사스 리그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사스 리그. 웜 사이즈도 조금 키우고 채비도 바꾸고, 여기 나뭇가지도 잔가지들이 좀 많이 있어 가지고 structure로서의 역할은 좋은 것 같은데 밑걸림이 좀 심한 것 같아 가지고 텍사스 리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구름 딱 좋네. 이런 날은 얼굴도 안 타고. 자, 배스 여기 있다 이거지. 자, 부담스럽지 않게 작은 웜으로 내 줄이 얼만큼 어느 라인으로 갔는지 확인하려면 위로 한번 탁 튕겨주면 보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루어가 오는 경로를 확인할 수 있죠. 아, 요 앞에 나뭇가지들이 많아 가지고 계속 걸립니다. 아이고, 끊어졌다. 자, 채비 바꿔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결국은 프리 리그 나왔네요. 예, 어쩔 수 없죠 뭐. 프리 리그 살짝 요 앞에, 너무 멀리도 아니고 가까이 던져봤습니다. 지금 structure가 요 앞에 있으니까 고기가 지금 요 앞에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또 바닥 읽기 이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프리 리그로 한번 싹 훑어줘야 됩니다. 근데 아까 분명히 입질이 작았는데 작은 애들이 이거 안 물 텐데 장타를 좀 던져 볼게요. 여기 앞에 지금 다 뻘밭이라 가지고 장타에서는 입질이 없을 것 같고, 지금 여기 없으면은 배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와, 여기 포인트 좋다. 여기 좋다. 자, 여기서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포인트 너무 좋은데?
진작 이쪽으로 올걸. 자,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포인트 너무 좋은데? 여기 배스가 없으면은 이 저수지에 배스가 없다는 얘긴데, 문제는 바닥이 지금 진흙이에요. 뻘밭이라 가지고. 아, 사 인치 한번 던져보고 작은 걸로 다운 샷을 한번 던져보고. 어, 이거 수심 좀 되네. 일단 물에 들어와서 오른쪽 라인으로 던져보겠습니다. 그래도 이 앞에는 수초가 좀 많이 바닥에 붙어 있네요. 그렇다면 이쪽으로 집중 공략을 해서 사이드에다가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그날 패턴 찾는 거는 사실 그렇거든요. 이게 장타에 나오냐, 아니면 연안에 붙어 있냐, 아니면 이런 수초에 들어있냐, 아니면은 뭐 직벽, 돌구간 이런 거에 들어있냐, 제방 쪽, 그런 패턴만 일단 먼저 찾아주면 그 다음부터 낚시가 좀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탐사 개념으로 이것저것 테스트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포인트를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자, 시작은 프리 rig 바닥 탐사 먼저 해주고, 여기도 포인트가 좋네요. 포인트가 왜 점점 좋아져? 아직 고기를 걸지 못했는데 느낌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 성암지에 대한 좋은 추억도 많이 있고 오늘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필드 상황도 좋아 보이는데, 다만 변수는 뭐냐면 어제 비가 좀 많이 왔거든요. 이게 좀 변수고, 요즘에 고기가 좀 잘 안 나옵니다. 전반적으로 여기저기서 고기가 좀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좀 변수인 것 같긴 한데, 고기가 있다면 여기서 물어줄 것 같아요. 아, 저 배 하나 있으면 진짜 좋겠다. 포인트 좋다. 야, 성암지가 포인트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약간 직벽 라인으로 있을 것 같은데 앞에다가 한번 던져 볼게요. 프리 rig. 이런 직벽 라인들은 여름에 수온이 좀 올라갔을 때 그때 좀 배스가 잘 붙는 것 같아요. 아직은 수온이 좀 차서 직벽까지는 안 붙은 것 같은데, 이거 안 먹으면 반칙이지.
벌써 내가 잡았는 게 오늘 잡았어.
네? 아직 못 잡았어요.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여기에 배스 어디 이런 거 막 큰 거 올라와 나고만.
그죠? 제가 못 잡으니까.
어, 배스가 많더라고.
<laughs> 여기 뭐 잡으셨어요?
나는 오늘 와가 이제 박하사리만
얼마, 얼마나 되셨어요, 오늘?
한 마리 잡았어 이제.
아,
금방 낚았어.
자, 포인트. 너무 좋은 곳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야, 저기 지금 배스 한 수십 마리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지그헤드로 여기 앞에 지금 수몰나무가 많은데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살살 끌어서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가 아주 기가 막혀졌네. 예전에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자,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제가 원래 성암지 오면은 꼭 들르는 포인트인데 어제 비가 왔으니까 이렇게 샘물 유입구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딱 좋죠. 자, 샘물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 자, 예전에 진짜 여기서 많이 했었는데 일단 프리 리그로 먼저 던져 보겠습니다.
야, 씨. 줄이 끊어졌네. <laughs> 미치겠다. 줄이 끊어졌다. 자, 조사님 한 분이 오셨는데 저분이 지금 모월지를 갔다가 오셨다고 하네요. 모월지에서는 짜치가 한 세 마리 정도 나왔다고 하는데, 오자마자 또 저분이 잡으면 제가 많이 속상할 것 같은데 또 그게 또 낚시 아니겠습니까? 누가 먼저 잡나? 한번 해볼게요. 저분 잡으면 엄청 허무할 것 같은데. 봤어, 봤어. 입질. 입질 잡았어. 아, 짜치. 오야. 야. <laughs> 짜치. 야, 좋다. 야, 작아도 좋습니다. 예, 작아도 좋아요. 이만한 애들이 있으니까 이걸 먹는 거야. 큰 걸 던지니까 안 먹지. 자, 한 뼘이 안 되네. 딱 한 뼘. 이십이네, 이십. 자, 인생 배스. 오늘 성암지에서 첫 배스입니다. 자, 그래, 지금 여기 짜치가 있다니까. 샘물 유입구고 어제 비가 왔고 작은 게 있으면 큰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일단 산소 공급이 되고, 지금이 낮 시간입니다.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이 시간에는 배스들이 입을 잘 안 열죠. 샘물이 유입이 되고 있고, 보통 배스들이 가다 막히면 이쪽에 모여 있긴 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입질이 없으면 이런 포인트를 찾아보면 한두 마리 정도는 꺼낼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거는 별로 안 나올 텐데.
<laughs> 안 나오네요. 성암지에서 좀 뒤져봤는데 작은 애들 숏 바이트만 좀 나고 여기 상황이 좀 좋은 것 같지 않더라고요. 오늘은 조사님도 안 계시고 뭐 한두 분 계시는 분들도 고기를 잡지 못하는 거 보니까 이쪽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전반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후반전은 어 근처에 있는 대호만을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포리 쪽으로 가면 한 삼십 분 정도면 도착을 하니까 거기서 이제 후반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낚시 고! 자, 대호만 상류 쪽에 왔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일러가지고 고기 나올 때는 아닌데 그래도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고생 많이 했죠. 상황이 어떤지. 자, 가지수로 맨 안쪽으로 다운 샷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잘 자란 애들이 이런 데 좀 숨어 있거든요. 제가 인생낚시 처음 영상을 찍을 때 한 구십 킬로그램 정도 됐었어요. 근데 어 제가 다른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얼굴이 안 나오는 유튜브인데 요거는 얼굴이 나오는 거다 보니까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 사이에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뺐고 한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채널 쭉 진행하는 동안 제가 이제 살이 빠지면서 날씬해지는 모습을 아마 보실 거예요. 루어 낚시는 이렇게 빠릿빠릿하면서 막 이렇게 다니는 그런 맛이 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초장탈 한번 던져 볼게요. 저 수초 사이로 한번 끌고 와 볼게요.
야, 멀리 갔다. 아직 시간이, 시간 됐는데 네 시 반. 슬슬 나올 때가 됐죠? 이상하게 대호만 해 떨어지면 나오더라고요. 오늘도 낚시가 좀 잘 안 되는 날인 것 같은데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으니까 어떤 날은 진짜로 뭐, 아, 빈 바늘만 던져도 막 물어대는 날이 있거든요. 이게 참 고기의 마음을 알 수가 없네요. 카페 같은 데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하루 종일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엄청 많이 잡았다, 같은 날에 같은 곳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고기들이 이제 어디에 모여 있고 이런 거를 좀 잘 찾아야 되는데 그걸 못 찾으면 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오늘 낚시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제 해 떨어지려면은 딱 한 시간 남았고요. 이제 피딩 타임 후반전 제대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낚시를 열심히 해서 제대로 배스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없나요?
아, 좀 나오다가 예, 지금은 없네요 또.
네. 아까 나왔었어요?
예.
어디서 나왔나요?
여기서 두 마리 나왔고요.
네.
예, 친구 하나가 저기 끝에서 숏 바이트 한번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해 이쁘다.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인생 고기 한번 좀 걸어보자. 초장타, 장타. 달이 참 예쁘네요. 달도 예쁘고 날씨도 좋고 오늘 여건도 좋고 여러 가지 다 좋았는데 추가 배스 얼굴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아쉽네요. 제가 이렇게 입질이 없는 것도 참 드문 일인데 얼마나 이 다음에 재미난 낚시를 선물해 주려고 이렇게 입질이 없는 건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긴 하는 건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대호만 바로 옆에 삼길포항이 있습니다. 연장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우럭, 우럭은 입질 있을 거예요. 가시죠. 자, 여기는 삼길포항입니다. 연장전 하러 왔습니다. 이번엔 바다로 왔어요. 바다에 와도 루어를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루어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여긴 조심해서. 물이 많이 빠졌네. 보이나? 자, 미끼는 지그해야 돼. 이런 식으로 테스트. 오늘 입질 제대로 못 받은 거 여기서 만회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오늘 하루 종일 오전에 성암지에 갔다가 오후에는 대호만을 갔는데, 아, 분위기 참 좋았는데 어차피 메인 디시는 제일 마지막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메인 요리는 바로 우럭입니다. 왔다. 왔어, 왔어. 아, 입질 바로 왔어요. 우럭 입질. 애럭입니다. 애럭. 사이즈 연연하지 않는다고 했죠. 엄청 귀엽습니다. 이만한 게 나옵니다. 이만한 거. 이만한 게 비린내도 나네. 이야, 이만한 아기 우럭. 이야, 귀엽습니다. 비린내, 비린내도 나요. <laughs> 자, 웜을 작은 거로 바꿨습니다. 오, 왔어, 왔어. 야, 우럭입니다. 웜을 좀 작은 거 다르니까 후킹 미스가 좀 덜 나는 것 같아. 바닥 한번 찍고 천천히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일단 패턴을 좀 찾아보죠. 야, 그래도 하루 종일 없던 입질을 여기서 받으니까 좋네요. 지금 거의 두 번 던지면 한 번씩 입질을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잡은 건 몇 개 안 되네. 우와, 야, 이번에 사이즈 괜찮네. 야, 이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근데 귀엽다. 우럭. 아까보단 괜찮아. 점점 커지고 있어. 아싸, 아싸. 아, 입질이 한 번에 한 번이네. 자, 우럭. 야, 엄마 어디 갔냐? 왔다, 왔다. 우와. 한 번에 한 번, 일타 일피. 자, 애기. 다 엄마 어디 가고 다 너네들끼리만 있냐? 응? 자, 우럭. 우럭. 어, 점점 커져. 우럭. 게예요?
아, 돌게 잡는 거예요, 돌게.
어, 게가 그렇게 많아요? 와, 엄청 큰데? 와, 야. 와, 이거. 이야, 신기하다.
이런 것도 밟아야 되고. 아, 근데 너무 힘드네. 한번 넘어져.
이거 충분히, 충분히 많이 잡으신 거 아니에요? 엄청 많은데? 그거 맛있어요?
돌게 잡나면 먹을만 하죠.
어, 이 불가사리. 우와, 대박. 야, 이거 살아있는 거지? 우와, 우와. 아, 뭐가 이렇게 많네요. 우와, 안 돼. 아, 아, 어, 아, 우와, 와, 엉덩이를 모서리 찍었어, 이거. 아, 야, 아직 젊어서 부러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주우시는 거예요? 아까 어떤 분 꽃게를 한 바가지 가져가시던데 엄청 그냥 한 자리에서 계속 뽑아내시던데.
그러니까 아까
근데 엄청 많이 많던데 그냥 계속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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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시던데.
그러니까 장어랑 아, 그거 보고 깜짝 놀랐네.
<laughs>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고. 그냥 쏙쏙 뽑아내더라고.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야, 점점 커지네. <laughs> 야, 근데 야, 아, 엉덩이 너무 아파. 아직도 너무 아픈데? 자, 지금 열두 시입니다. 야, 낚시를 진짜 오래 했는데 우럭이 계속 나와요. 나오는데 사이즈도 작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까 엉덩이 꼬리뼈 다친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파가지고 얼른 집에 가야 될 것 같네요. 원래는 오늘 새벽까지, 내일 새벽까지 낚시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원래 한번 나오면은 전투 낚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 부상을 당해서 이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일어나서 또 다시 낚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드네 오늘. 오늘 성암지에 들렸다가 대호만에서 고기를 못 잡고 이렇게 삼길포항에서 우럭 낚시까지 해봤는데 나중에 기억이 남는 그런 인생 낚시가 된 것 같습니다. 고기를 많이 잡진 못했지만 그래도 전반전에선 좋지 않고 후반전에서 꽝치고, 자, 연장전에서 그나마 어, 조그만 귀여운 아이들 몇 마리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시죠. 인생은 낚시다. 인생 낚시. 아우, 계속 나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점점 커지고 있어.